안녕하세요. 작가 이윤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의 고민을 담아서 한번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고민이 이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하는 질문이죠. 오늘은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런 질문입니다. 사실 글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글감이기도 하잖아요. 글감이기도 한데 그 글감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왜? 그건 습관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걸 습관으로 만드시면 돼요. 월요일에 뭘 쓰지? 화요일에 뭘 쓰지? 수요일에 뭘 쓰지? 이렇게 요일별로 좀 정해 놓으세요. 그러면 오늘은 뭘 쓰지 하는 고민하게 될까요? 안 하게 될까요? 네, 안 합니다. 예. 여러분들이 이 간단한 원리를 자꾸 놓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 했던 방법들을 조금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제 매일 블로그에 글을 쓸 때 하나씩 정해놓고 했어요. 처음에는. 지금은 그냥 막 하는데 처음에 습관 들일 때까지는 조금 정해놨거든요. 월요일은 보통 일상 글쓰기를 많이 했습니다. 예, 일상 글쓰기. 왜냐면 주말에 뭔가 하잖아요. 우리가 주말에 뭔가 하기 때문에 일상 글쓰기를 많이 했고, 그 다음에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독서 메모를 조금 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독서 메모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이상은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글쓰기를 좀 잡으세요. 그래서 뭐 수금이나 혹시 또 독서 모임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그거 하시는 날로 정하시면 돼요. 끝나고 어디 가지 마시고 바로 그 자리에 앉아서 그냥 오늘 독서 토론했던 내용들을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 네, 그렇게 하시고, 그다음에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뭘 쓸까요? 어, 내가 봤던 드라마라든지 이런 내용도 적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목요일은 아, 목요일은 또 한번 책 메모로 또 들어가는 거죠. 독서 메모로. 그럼 벌써 목요일이에요. 그럼 금요일은 뭐 할까요? 금요일은 내가 휴대폰에 막 저장해 놓던 여러 가지 또 사진들 있잖아요. 그걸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저는 좀 가졌어요. 왜냐면 제가 그전에는, 지금 휴대폰 용량이 조금 많은 걸 쓰는데 그전에 핸드폰 쓸 때는 용량이 굉장히 부족한 걸 썼거든요, 제가. 그래서 빨리빨리 이걸 저장해서 버리고, 버릴 건 버리고, 이렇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막 그렇게 많이 해야 됐어요. 그래서 금요일을 일부러 사진을 이용해서 하는 것들, 그래서 뭐 친구와의 만남이라든지, 어, 사진은 많이 있잖아. 내가 어디 여행이나 놀러 갔던 것들 있잖아요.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는 거예요. 정리하는 김에 기록도 하고, 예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오늘은 뭘 쓰지라는 고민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오늘은 뭘 쓰지 고민하지 마시고요. 요일별로 본인이 쓰고 싶은 것들을 정해 놓으세요. 그리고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자기만의 루틴이 생깁니다. 예. 오늘은 뭘 쓰지 하면서 컴퓨터 앞에 한 시간, 두 시간씩 앉아 계시잖아요. 그러다가 에이 모르겠다, 못하겠다, 오늘은 포기하자, 그리고 안 쓰시잖아요.
그렇게 되는 걸 미연에 방지해요. 바로 쓸 수가 있게 해줘요. 그러니까 제가 지향하는 글쓰기는 사실은 right now 글쓰기라고 그냥 바로 하는 글쓰기를 저는 지향해요. 왜냐하면 저도 엄마이기도 하고 누군가의 아내이기도 하고 또 딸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강의도 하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. 시간이 없습니다. 시간이 많이 부족한데 오늘은 뭘 쓰지 고민부터 하게 되면 시간이 어떻게 돼요? 예, 많이 부족하게 되죠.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내가 요일별로 잘 쓸 수 있는 것들을 정해 놓으세요. 이거는 저만의 방법이고 뭐 저만의 루틴인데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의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월요일은 어떻고 화요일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자기 루틴에 맞게 하시면 돼요. 예, 그런 식으로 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육아일기를 쓰셔도 되고요. 그렇게 요일별로 정해 놓으면 당황하지 않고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쓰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오늘은 오늘은 뭘 쓰지라는 고민 대신에 right now 용법 아시죠? 네, 바로 고민하지 않고 매일매일 쓸 수 있게 그냥 요일별로 뭘 쓸지 미리 정해놓고 그것에 맞춰 한번 쓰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요. 강제 마감을 하는 그런 또 본인의 루틴도 만들 수가 있어요. 예. 사실 글쓰기는 여러분들께서 습관이다 습관이다 말은 많이 하는데 실제적으로 그게 어떻게 글쓰기가 습관이야. 내가 영감이 떠오르지 않거나 뭐 글감이 떠오르지 않으면 못 쓰는 게 글쓰기인데 그렇게 하시면 글은 못 쓰게 됩니다. 영감이 떠올라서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에요. 없진 않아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은 정말 신께서, 신께서 딱 하나 점지해 주시는 뭐 헤밍웨이님이나 <laughs> 예, 그런 분들이에요. 우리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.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이야기를 쓸 때는 조금 본인을 그렇게 틀에 좀 만들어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게 뭐 나쁜 틀도 아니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, 요일별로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무엇을 쓸지 한번 정해 놓으시고 마감도 저는 했었으면 좋겠어요. 뭐 열 시면 열 시, 열한 시면 열한 시, 아니면 열두 시면 열두 시 자기만의 마감 날짜를 한번 정해 보세요. 예. 오늘은 기자가 된 것처럼, 오늘은 정말 무슨 작가가 된 것처럼 그렇게 한번 본인만의 마감 날짜를 정하시고 딱 그 시간까지 하시는 거예요. 그 이상도 하지 마세요. <laughs> 거기까지 딱 하시고 그거 다음 주에 그거를 다시 한번 수정하셔도 되고 그렇잖아요. 꼭 그때 그 다음날, 그 다음날까지 막 질질 끌, 끌면서 좋은 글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일단 본인이 생각하는, 내가 생각하는 마감 날짜를 딱 정하셔서 그 요일에 그 날짜에 한번 그 주제에 맞게 한번 써보세요. 그렇게 되면 나중에 한 몇 달 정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게 돼서 내가 오늘 뭘 쓰지라는 고민을 훨씬 덜 하게 되거나 아예 안 하게 될 수도 있어요.
그래서 이 방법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지금부터 오늘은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, 이런 질문은 절대 하셔도 안 되고 <laughs> 저한테 하셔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하셔서도 안 됩니다. 예, 오늘은 오늘은 뭘 쓰지라는 고민 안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